Travel in the city, under neon skies, dancing through the alleys, chasing city lights. Every step's a journey, every turn's a show. Travel in the city, let the good times fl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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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el the city soul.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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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the rhythm roll.
방구방구 방방구. 여기는 포천 영북면 여-, 영중면 양문리. 어저께 제가 여기서 콜을 잡고 나갔죠. 그 자리 그대로 여기서 또 콜을 잡았습니다. 일단 오늘은 사 인 일 조 예고해드린 대로 사 인 일 조 하려고 포천으로 올라왔는데 일부 콜에서 아 너무 많은 걸 골랐나? 시간이 막 두 시간, 세 시간 막 이렇게 걸리다 보니까 가격이 좀 안 맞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그냥 정상가인가 봐요. <laughs> 제가 포천은 자주 와봤던 곳이 아니다 보니까 가격대를 잘 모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단이 났나 봐요. 추-, 포천이 아닌 춘천으로 갔다면 아마 좋은 거 잡았을 거예요. 춘천 쪽에서 콜이 엄청 뜨더라고요. 좋은 거에. 예, 제 눈에 좋은 게. 그러니까 같은 가격대라 그래도 포천에서 가는 느낌하고 춘천에서 가는 느낌하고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조금 실패를 했습니다. 일부 콜을 실패하고 예약콜을 좀 키우고 있다가 여기 위에 운학막국수 여기서 갈매동 가는 거 오만 육천 포 칠만 원까지 키웠어요. 원래 오만 원에 올라와 있던 게 칠만 원까지 키워서 잡았거든요. 그나마 차가 제일 덜 밀리는 한 시간, 뭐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로 갈 수 있는 콜 잡았고요. 저는 요거 잡고 다른 분은 지금 포천 일동에 가 있어요. 저는 여기 버-, 버티고 있었고 그 형님 포천 일동에서 지금 한 분은 암사동 가는 거 팔십 케이짜리 잡았더라고요. 콜이 없대요. <laughs> 그래서 그거 그냥 잡아버렸대요. 그래서 나머지 한 분은 아직 못 잡으신 것 같아요. 원래 구의동 가는 거 구십 케이짜리 잡았는데 손님이 금연 담배 안 피는 사람, 비흡연자를 찾는다고 해서 사무실에서 콜을 빼버렸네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일부가 조금 생각보다 늦게 시작돼 갖고 우리가 앞으로 이어질 콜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계속 한번 해봐야죠. 저는 이제 갈매 가서, 갈매동 가서는 이제 제가 혼자, 혼자 알아서 움직여 봐야, 봐야 되겠습니다. 왜냐면 저분들이 내려올 때까지 그 나를 픽업해 줄 수 있는 그 시간대가 타이밍이 안 맞을 것 같아요. 원래 타이밍 좀 맞는 거 같은 노선으로 콜을 이렇게 잡곤 하는데 한 분이 아직 못 잡아서 그게 조금 힘들 것 같네. 그래도 갈매동 가면 그냥 삥이라도 타면서 어떻게 해서든 만날 수는 있거든요. <laughs> 그렇게 해갖고 만약에 그 인근에서 빠르게 만난다면, 그러니까 구의동이 제일 좋았던 거야. 구의동, 암사동, 그다음에 갈매. 그러면은 최대한 가까운 데서 이렇게 만나서 바로 춘천으로 넘어가서 이 부 콜 타면 됐거든요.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떻게든 되겠죠. 하여튼 끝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갈매 네 시 반 출인데 지금 네 시 이십오 분이네요. 가보겠습니다.
구리포천고속도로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안내할게요.
네.
통행요금은 천육백팔십 원입니다.
차키 여기 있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뭐 꺼내실 거예요?
제가 나중에
예. 어. 아, 어, 다행이다. 오, 졸라 힘들어, 씨. 아니, 아직 안 도착, 도착을 안 했네. 춘천에, 춘천으로 가자. 춘천으로. 콜이 떠도 갈 수가 없어. <laughs> 거리가 좀 있어서 콜이 지금 현리에서 설악에서 뜨고 있는데 우리의 뒷차가 아직 안 왔습니다. 아, 이거야. 여기서 지금 한 시간, 한 시간째 이러고 있네. 시간이 너무 아깝다. 오늘은 약간 그, 그때 일요일날 일했던 거하고 좀 다르게 약간 뭐가 좀 손발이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약간, 아, 좀 힘들 것 같아. <laughs> 매출이 많이 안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한 콜씩 탔거든요. 벌써 이제 두 개째 타고 있었어야 되는데 아직 두 개째를 못 타서 큰일 났습니다. 매출이 없을 것 같아. 망했어. 다음엔 삼 인 일 조, 이 인 일 조까지 한번 또 노력해 봐야겠다.
어쨌든 이제부터 이 부 타임 콜 줄줄이 떠 있는 것들을 어떻게 잘 키워 먹고 잘 잡아서 가야 되는데, 상면에서 요 응봉동 아깝다. 칠만 이천 포 요게 아깝다. 요거 가고 싶다. <laughs> 빨리 와라 우리 일, 일행들. 한 명은 이제 지금 지하철 타고 내렸는데 아직 뒷차가 안 왔어요. 한 이십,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정도 있어야 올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다음 콜 잡고 복 영상을 다시 켤게요. 힘이 없다. 팀원들이 속속들이 모이고 있어요. 일단 한 명은 지금 지하철 타고 여기 청평역 도착했고요. 뒷차는 한 명을 태우고 와야 되는데 아직 화도, 화도 쪽에 있어요. 월산리 쪽. 그쪽에서 여기 오는데 한 이삼십 분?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후딱 와야 되는데 지금 콜이 즉콜, 즉콜 같은 경우 이거 지금 상면 현리에서 나가는 콜, 응봉동 가는 콜도 칠만 이천 포짜리 나가 둥둥 떠 있고 갈 게 몇 개 있는데 왜 안 오지? <laughs> 여기서 콜을 잡아도 이동을 할 수가 없으니까 뒷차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빨리 와라 빨리. 이제 한 콜씩 탔는데 오늘 매출은 좀 망한 것 같습니다. 망한 것 같아. 뭔가 이렇게 성공적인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첫 출이 너무 늦었어요. 너무 많이 놓쳐갖고 약간 힘들지만 그래도 끝까지 한번 해봐야죠. 마지막 매출, 마지막 총 매출이 중요하니까 지금 과정은 필요 없어. 이제부터 시작이다 생각하고 열심히 뛰면 되니까 마지막까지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팀원들이 다 도착할 때가 돼서 일단 설악에서 업단 이빠이 되고 있는 거 하나 잡았거든요. 설악까지 여기서 차 타고 이십 분이면 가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전화를 해서 기다려 주실 수 있나 물어보고 기다려 주신다고 하면 설악, 설악으로 가겠습니다. 설악에서 삼성동 가는 콜 잡았거든요. 팔만 오천백 원. 요거 이빠이 키웠습니다. 이빠이 한, 한 육업 칠업 한 것 같아. 하여튼 요거 통화해 보고요. 갈 수 있으면 가고 없으면 딴 거 잡아야지. <laughs> 두 번째 콜 잡았네요. 그 삼성동 콜은 중복콜이에요. 중복콜. 일반 콜로 누가 빼갔어. 일단 여기 마이다스 클럽에서 잠원동 가는 거 팔만 칠천사백 원짜리 하나 뜨길래 낼름 잡았습니다. 일단 마이다스 밸리 여기서 저는 출발을 하고요. 한 분은 설악에서 이매동 가는 거 구만 천 얼마짜리 그거 잡고 일단 한 명씩 잡고, 또 한 명은 설악에서 양문인가 양평인가 어디 가는 거 사만 얼마짜리 삥 하나 잡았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해서 세 콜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잠원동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따가 이따가 저기 있구나.
잠원동 도착. 잠원동 그저껜가? 어저껜가? 여기 지나갔는데 딱 여기 가면서 영상 찍었는데 똑같은 데를 또 지나가네. <laughs> 우산을 받았습니다. 우산을. 고객님이 비가 많이 온다고 집에 올라갔다 내려오셨어요. 우산 주신다고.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일단 이쪽으로 저를 먼저 픽업하러 차가 오고 있고요. 이쪽에 신사 쪽으로 일단 저는 걸어가고 있거든요. 신사 쪽에서 만나서 콜을, 여기 지금 비가 오니까 강남 삥을 타면 제일 베스트긴 한데 지금 그럴 시간은 별로 없는 것 같고, 일단 한 분이 분당에 가 계시니까 분당 쪽 방향에 콜을 잡고 남부에서 남부, 남부에서 남부 콜을 싹 쓰리하면서 타고 다니면 딱 좋은데, 그게 지금 현재 비도 오는 상황에서 제일 베스트. 남부 가면 골프장에 흘러, 흘린 콜, <laughs> 흘린 콜들이 남아돌 수도 있어. 어쨌든 밑으로 내려가는 거를 최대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거 말고는 서울 수도권은 의미 없어. 뒷차가 따라다니는 게 의미 없으니까 남부가 짱입니다. 남부 가서 용인, 그 다음에 어디야? 용인, 용인, 화성, 뭐 광주, 수원, 성남, 분당 이런 데 있죠? 그런 데를 싹쓸이하고 다니는 게 좋아. 일단 신사역 가서 다음 콜 잡으면 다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정자입니다. 정자? 정, 정자에서 이천 증포동 가는 거 사만 원짜리 하나 잡았어요. 이천 여주 쪽으로 방향을 잡자고 해서 일단 요걸 잡았고요. 가서 큰 거 한번 노리자고 했는데 과연 가능할지, 시간이 늦어서 뭐 아니면 도지. 어차피 차도 있으니까 가보는 거야. 가자. 나머지 형님들도 제발 이천 방향을 콜 잡고 오길. 안 그러면 나 혼자 <laughs> 이천에서 또 벌벌 떨고 있어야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이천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기억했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이천에 도착했습니다. 금방 오네. 아우, 사십 분도 안 걸렸어. 와, 여기 이상한 거 막 여주 가는 거 막 호법 가는 거 막 깔렸어. <laughs> 북내면 주암리 여기 보니까 착지를 보니까 갈 수가 없어. 아무리 차가 있어도 여기서 오십 분 거리인데 갈 수가 없어. 요거는 패스. 요게 좀 다른, 조금 다른 쪽이었으면 내가 잡고 이동을 해줄 텐데 요거는 좀 어렵습니다. 여주 부암리래요. 부암리. 일단 여기는 증포동이고요. 증포동에서 일단 터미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터미널 쪽으로 가서 콜을 기가 막힌 거를 서울 가는 거 아니면 용인, 뭐 수원 어디든 나가는 거 한번 딱 잡았으면 좋겠구만. 여기 기사님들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하나 이렇게 있네요. <laughs> 여기서 걸어서 한 십오 분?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일단 터미널 쪽으로 가서 다음 콜 이어가 볼게요. 지금 저 말고 같이 일주하는 형님은 수내에서 송정동을 잡았어요. 이천 송정동. 그래서 여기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 뒷차도 들어오고 있고 어디든 갈 수 있어. 와, 또 이천 중리동은 사람이 많다. 오늘 토요일이라든가? 동네 다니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콜도 그냥 뭐 동네 삥콜 계속 뜨고. 일단은 한 분이 송정동에서 마장을 갔어요. 그래서 그분 픽업을 하러 가는 와중에 중리동, 저는 여기서 <laughs> 광주 회덕동, 회덕동 이 지도 보니까 들어가면 그냥 아예 끝이던데? <laughs> 바로 데리러 온다니까 일로 가야겠다. 근데 여기 데리러 올라오는데도 한참 걸릴 텐데, 마장에서 또 오면 한 사오십 분 걸리는 거 아니야? 아, 추워 죽겠는데. 오늘 안에 패딩을 안 입었더니 너무 춥다. 비가 올라 그런가 너무 추, 아, 비가 와서 너무 추워. 회덕동에서 내가 봤을 때 어, 그 깜깜한 길거리 걸을 것 같은데 가보자. 일단 회덕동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지도상으로는 완전 오지였습니다. 가볼게요. 회덕동. 안녕하세요. 회덕동이요?
네네.
저 처음 가는 거라. 회덕동이라는 데를.
아, 맞아요. 위험해요. 사장님, 거기.
들깨 나오나요?
캄보디아 같은 수준이거든요.
아, 그래요? 아, 큰일 났다.
네네.
자, 벌써 잡혀가면 안 되는데.
야, 이- 민성아, 너 지금 생일 대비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내가 거기.
캄보디아.
너무 위험해.
아직 사, 살 날이 많은데.
저 죄송해요. 저희가.
이렇게 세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광주 회덕동에 도착. <laughs> 여긴 진짜 오면 안 되는 곳이구만. 이런 곳이라고 알려주려고 왔는데 오지 마세요. 저는 어차피 지원차가 있기 때문에 왔지만 형님들은 저기, 아, 근데 와도 되긴 되겠다. 여기 요 골목 안에 스윙이 겁나 많아. <laughs> 스윙이 엄청 많아서 요거 타고 그 경안동 경안시장까지 십 분, 십 분이면 가요. 십 분. 휠, 저, 이거 뭐야, 킥보드 타고. 근데 지금 길이 미끄러 갖고 지금 안 타고 내려가는데 금방 가겠더라고요. 삼 킬로미터, 경안시장까지 한 삼 킬로미터 그 정도 나오는데 킥보드 타고 갈 수 있는 거리니까 들어와도 되긴 되겠다. 근데 뭐 이 시간에는 굳이 올 필요는 없고 좀 이른 시간에는 여기 왔다가 절로 빨리 빠져나가면 되니까 그렇게. 오이씨, 얘기하다가 잘못 가고 있어. 아, 완전 잘못 갔어. 아니, 내가 차 타고 일로 들어왔는데 걸어서는 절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 아, 저쪽에서 꺾였어야 되는데 한참 잘못 나가고 있었네. 저 멀리 금강동에서 중랑구 묵동 이만 팔천 포 안 빠지고 계속 떠 있어. 금광동 완전 끄트머리라. 이거 봐. <laughs> 신구대학교, 거기 신구대학교 있는 데라 사람이 없나 봐요, 기사님들이. 거기까지 들어가기도 힘들고 하니까. 아, 딱 광주 춥네. 아, 빨리빨리 저 밑으로 내려가서 픽업차가 지금 아직 어디쯤이냐? 어디야, 어디? 이제 이천에서 서이천 쪽으로 오지도 못했네. 에, 이런, 언제 와? 사람 하나 또 뭐 삥 타고 있나? 씨. 올 때까지 열심히 걸어, 걸어서 절로 내려가야겠다. 큰 길로 가면 큰 길에서 킥보드 타야겠다. 가볼게요. 내려가 볼게요. 오, 탐, 탄벌동, 탄벌동 입성. <laughs> 일단 밝은 곳까지 걸어 나왔어. 오다가 곤지암에서 가락동 가는 콜을 두 콜짜리를 둘이서 잡았대요. 오, 그래, 나 천천히 기다려도 되니까 콜 잡고 가시면 thank you지. 일단 경안시장 쪽으로 걷고 있는데 모란 안 나가요 모란 하면서 택시가 두 대나 지나가면서 물어보네. <laughs> 여기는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택시들이 섰다가 모란 모란. 일단 여기 송정동 탄벌동인데 지도상으로 탄벌동인데? 저기는 뭐 송정동 뭐라고 써있네. 탄벌동에 나왔는데 여기서도 저기 경안시장까지도 멀어요. 아, 그냥 적당히 걷다가 그냥 기다려야겠다. 아우, 저기까지 언제 가? 얘 지금 내려주고 오고 있네. 내려주고 오고 있어. 지금 어디야? 초월역. 어우, 초월역 지나고 있으니까 금방 오겠다. 일단 우와, 잠실에서 장원. 오늘 아직 부족해. 매출이 아직 부족하니까 조금 더 해야 돼. 일단 가락동 두 명 갔으니까 나도 이제 여기서 성남 모란 쪽으로 나가면서 가락동이나 어디 서울 방향 나가는 거 이제 잡으면 되겠어. 자자자, 막간, 막간을 아니지, 막간이 아니지, 마지막까지 스퍼트를 내자. 집에 가는 그 순간까지다. 방구야, 너의 영상에 지금 기대가 크다. 사람들이 쓸데없이 사조한다 그래서 <laughs> 오늘은 너무 기대하지 마십시오. 강남해장 충성! 여기서 형 여기서 밥 먹고 가려고요. 우리 좀 먹고 있네 벌써. 아, 치사하게. 강남해장에서 일단 밥을 먹고 심하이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두 시 이십 분. 심하이 콜이 많아 죽겠는데 지금 밥 먹을 시간이 어딨다고 지금 밥을 먹는 거야. 열심히 일을 해야지. 저는 양선지를 시켰습니다. 일단 밥을 먹고 마무리할 것 같네요. 아무래도 마무리 영상 때 뵐게요. 오늘 하루 일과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아따, 피곤한 하루네요. 일을 못해서 피곤한 게 아니라 잠을 못 자서 피곤한 하루. 오늘 세 시간 자고 나왔거든요. 어저께 편집하고 뭐하다가 늦게 잠드는 바람에 일단은 약속한 사 인 일 조 나머지 세 분하고 약속은 한 게 있어서 출근을 해야 하니까 잠을 한 세 시간? 세 시간 자고 출근했습니다. <laughs> 그러더니 처음에 와, 두 콜 탈 때 얼마나 피곤했던지 졸려 죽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뒤에 이제 좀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제 좀 몸이 적응을 해서 덜 피곤했는데, 이제 새벽에 아까 밥 먹었잖아요. 밥 먹고 나니까 급격히 체력이 떨어지면서 졸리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밥 먹고 나서도 강남에서 좀 몇 개 타자 했었는데, 아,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집으로 가자고 해서 집으로 왔습니다. 일단 오늘 총 순수익은 한 칠십, 한 칠, 팔만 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뭐 지출 빼면은 인당 한 십팔, 구만 원 정도, 십팔만 원 정도 돌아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뭐 매출은 혼자 하는 게 더 많이 찍을 수도 있죠. 뭐 저, 저를 비교했을 때 뭐 그냥 많이 찍을 때도 있고 적게 찍을 때도 있고 그냥 평균적인 수입이지만, 일반적인 분들 봤을 때는 주말에 이제 잘 찍는 사람들은 지금보다 더 많이, 더 많이 찍죠. 그렇지만 뭐 몸은 더 편해요. 왜냐면 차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막 늦게까지 뭐 이렇게 이동하고 막 콜 잡으러 막 어디 걸어 댕기고 막 뛰어 댕기고 할 필요 없이 몸은 좀 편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느낌이 나쁘진 않았는데 첫 콜 출발하기 전에 동선이 너무 꼬였어요. 이게 너무 분산되는 콜들이 떴기 때문에. 그리고 포천에서 오늘 콜 뜬 게 대체로 강서 쪽이 많이 떴어요. 강서 쪽이. 근데 그쪽을 가면 뒤가 없기 때문에 그 콜을 잡을 수가 없었고, 생각했던 것보다 단가가 좀 낮습니다. 포천이. 똑같이 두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포천에서 콜 잡는 거하고 춘천에서 콜 잡는 거하고 단가 차이가 제, 제가 봤던 단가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정도? 뭐 많게는 이만 원 정도가 춘천이 더 비싸요. 시간이 똑같이 걸린다고 가정하고, 그럴 거면 춘천 가는 게 낫겠다, 이런 딱 결론이 났더라고요. 오늘 딱 거기 포천으로 올라갈 때 춘천 쪽에서 콜이 몇 개 떴는데 그 분명히 그걸 잡고 이동을 했으면 조금 더 낫었을 거예요. 아마 출이 더 빨랐거든요. 근데 그거를 아, 좀 멀리 있으니까 이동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좀 많이 하고, 이 콜을 잡을까 말까 고민했던 그 시간을 버린 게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차라리 그냥 눈 딱 감고 다시 방향을 틀어서 춘천 쪽으로 갔더라면 두 시에서 세 시 전에, 세 시 전에 아마 출발을 다 같이 하지 않았을까, 이 생각도 들어, 들어요. <laughs> 뒤늦게 복귀해 보면 이렇게 안타까운 것들이 꼭 생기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복귀를 하고 나면 다음에 할 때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일을 잡고 이동하고 하는 방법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런 경험을 토대로 다음에 또 하게 된다면 다음에는 조금 더 이제 좀 더 집중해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짜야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 너무 피곤하게 마무리하는 것 같아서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도저히 알 수도 없습니다. 일요일 날은 아마 쉬지 않을까 싶어요. 쉬거나 아니면 혹시라도 일을 나가게 되면 저녁 늦게 라이브 방송을 해야 하니까 라이브 방송을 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일을 진짜 아예 안 한다 그러면 집에서 음악 방송을 할 수도 있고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방구대리 또 만나요. 재밌는 시간 벌써 끝났네. 꼭 또 눌러줘. 알림 설정까지 찰칵해줘요. 하하호호 방구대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